님들 캐드 몽키라고 들어봤음? 하청 도면만 줄줄 따라 그리는 원숭이. 주인공이 그걸 이십 년을 하고 살았음. 건축이 좋았거든. 프리츠커상 타는 꿈도 있었고. 근데 현실은 야근, 하청, 야근, 하청, 그리고 끝. 회귀 이벤트 프리츠커상 수상 프로젝트. 그러다 회귀함. 그것도 전설급 건축회사에서 알바를 하던 대학생 시절로. 근데 하필 배정된 곳이 칠소. 일명 짬처리팀인 거임. 남들이 하기 싫어하는 별 희망도 없는 프로젝트나 처리하는 팀.
설마 지금 이딴 걸 내일 디자인풀에 들고 가겠다는 건 아니지?
재미도 감동도 없음. 짬통소 명성답게 탈락할 게 분명함. 가만히 지켜보던 주인공은 자신도 모르게 중얼거림.
스토리텔링.
네? 스토리 뭐요?
아, 이천이 년에는 익숙한 단어가 아니었나? 이십 년 건축 경력이 쌓인 지금 주인공은 다른 길을 선택해보려고 함.
건축도 영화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해서요.
과연 주인공은 이십 년간의 데이터로 영조 건축을 지키고 프리츠커상 수상을 할 수 있을까?